자고 있어요. 지금 인생이요. 괜찮아. 애들 왔다 갔다 해도 돼. 니들이 무슨 죄로 태어났니? 다 부모들이 이유 없이 낳겠는데 괜찮아. 내비둬 내비둬. 오빠야 네가 내비둬. 걔 왔다 갔다 하게 둬. 두 발 달린 짐승이 어딘들 못 다니게. 나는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애들 시끄럽다고 유리관에 가둬놓는 거 반대해. 아니 애들이 떠들어야지. 애새끼지 뭐. 그러면 애들이 침묵을 지키면 어른이지. 애들이 베드로야. 그래서요, 이 베드로가 될 대로 되라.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. 누워 자고 있어. 뱃속 편하게. 여러분, 문제가 생겼을 때는 자빠져 자. 될 대로 되라. 하나님 알아서 하시옵소서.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? 천사가 와서 얼마나 답답하면 옆구리를 후려 패면서 야, 이 새끼 일어나 이거야. 응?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? 나를 묶고 있는 문제 수갑이 스르륵 풀렸어. 얼떨결에 걸어 나오니까 띠를 띠고 신을 신고 어? 마음과 말씀과 복음과 예수 피로 무장하고 거리로 나오는데 꽉 닫혔던 쇠문이 스르륵 열려. 여러분, 오늘 부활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삶을 막고 있는 문제가 스르륵 열릴 줄 믿습니다. 아멘. 지금 마음에 주님 맞습니다. 스르륵 열려야 됩니다.